우신벨로프의 LED 헤드랜턴 충전용 모델이고요. WS-H380 모델입니다. 요거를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후레쉬들이 가격 대비 참 잘 나오는 모델들이 많아서 요 모델도 그 중에 한 가지인데요. 일단은 기본 배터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서 제가 배터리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이 들어있고, 아니 포장이 들어있고 후레쉬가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앞에 헤드 부분 각도 조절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는 요 윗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배터리 케이스가 있고요. 배터리 케이스를 열어서 CR13 하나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밝게 테스트를 하려면 두 개를 다 끼고 테스트를 하시면 좋을 텐데 일단은 이렇게만 해서 밝기 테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하고요. 보시면 한 번 버튼 누르면 가운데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사이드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세 개가 다 들어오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SOS, 아니 SOS가 아닌 점멸등 이렇게 됩니다. 밝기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포커싱 조절도 잘 되어 있고요. 포커싱 조절이 잘 되어 있어서 빛이 멀리까지 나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포커싱이 가운데로 정확하게 모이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멀리 빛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헤드랜턴들이 일단은 뭐 내구성이나 정확한 뭐 안정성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유명 메이커에 따라가진 못하겠지만 일단 가격 대비 배터리도 하나 들어있고 이 정도 가격에 충전용 후레쉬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신벨로프의 충전용 헤드랜턴 WS-H380 모델입니다.